17년 만에 K리그 우승을 한 울산의 상대 축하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고, 개인적으로 홍 감독님에게도 그런 축하를 하고 싶습니다. 조금 선제 득점 이후에 그 체력적으로 조금 뭔가 이 전반의 압박 이후에 체력적으로 좀 방전이 된 상태에서 좀 약간 집중력이 떨어져서 그 지역에서 이 실점을 했는데 너무 좀 아깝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하지만 우리 선수들은 조금 부족하지만 지금 아직 발전하는 과정이고, 조금 더 개선점이 뭔지를 잘 찾아서 더 좋은 팀으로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많은 리그를 치러봤는데 올 시즌 이 초반, 전반기에 이 많은 부침이 좀 있었습니다. 부상과 그런 전력 누수 현상이 좀 많아서 상당히 힘든 경기의 연속이었고, 그나마 선수들이 여름 이후에 상당히 이런, 반전할 수 있는 그런, 응집력이 생긴 것 같고, 저희 선수들은 사실 조금, 뭔가 이런 좀 자신감을 좀 가졌으면 하는 그런 게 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. 너무 좀 더 과감하게 도전적으로, 어차피 사람 대 사람으로 하는 건데, 이기고 지고 그 결과를 떠나서 좀 더 적극적이고 더 정말로 내가 할 수 있다는 그런, 내가 리더가 되어야 되겠다는 그런 책임감, 그런 게 조금, 부족하지 않았나. 저 개인적으로도 강원FC를 맡고 나서 상당히, 이런 부정과 긍정, 이걸 동시에 다 받고, 아무튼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우리는 지금 발전하는 과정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 연차에 비해서 상당히 지금 좋은 한 시즌을 보냈다고 저는, 생각을 하고, 그런 결정적인 기회가 왔을 때 넣고 안 넣고의 차이가 이 친구가 더 한 단계 성장을 하느냐, 그 차이인데 좀 그런 부분에서, 좀 아쉽고, 최근에 조금 경기력의 기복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그런, 잠재력이나 성장 가능성 이런 거는 정말 저는, 높이 평가하고 싶습니다. 경기 승점을 가져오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을 해왔고, 이런 경기력의 기복도 별로 없었던 것 같고, 상당히 헌신적이고, 지난 시즌보다는, 상당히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그런, 이런 냉정함, 침착, 이런 마무리 능력이 더 좋아지지 않았나. 동료를 잘 이런 장점을 좀 잘 활용하는 그런 것부터 해서, 상당히 아직 한 경기 남았지만은, 대훈이의 그런 큰 활약이, 우리를 그래도, 좋은 이런 분위기로 이끌고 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.